하나님과 함께함이 진정한 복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의 뜻이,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잘 알지 못하고 판단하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할 때도 함께하여 주시사 너무 돌이키지 말아 주옵시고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조금만 지나더라도 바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참된 평강을 얻는 방법을 묵상해 봅니다. 참된 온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온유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이십구, 삼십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삼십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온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이 온유라는 단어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온유라는 뜻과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가 조금 달라서 그 뜻을 조금 좀 풀이를 하고 넘어갈게요. 지금 말한 대로 온유라고 할 때 이건 따뜻할 온자를 쓰는 거죠. 달 온자하고 부드러울 유를 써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표현할 때 우리는 온유함 이렇게 얘기해 왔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따뜻함과 온유, 부드러움이 온유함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조금 좀 다른 의미라는 거예요. 따뜻함과 부드러움이 온유가 아니라 히브리어 단어의 아나와 와라는 단어와 아나우라는 단어는 이게 좀 독특한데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누가? 자신이. 이 상태를 온유하다라고 얘기해요. 온유의 뜻이 조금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온유함은 그냥 그렇게 부드럽다, 그냥 따뜻하다, 그런 사람들을 온유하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용례를 찾아보면 이 따뜻함과 조금 다른 의미의 뜻으로 해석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온유는 부드럽다, 그리고 유약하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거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성경에서는 부드럽다, 그리고 부드럽고 온유한 사람들을 유약하다라고 부르는데 이 뜻이 아니고요. 강인하고 오히려 굳은 마음, 음을 표현할 때 온유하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조금 다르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뭐야 <laughs> 할 텐데요. 근데 성경에 그 용례가 쓰일 때를 보면은 좀 이해가 되세요. 반대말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 두 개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 그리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 공통된 단어 한번 찾아보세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네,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 볼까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 예, 같이 읽어봐 주시죠. 칠 장 오십일 절 뭐라고 나오죠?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네, 온유함의 반대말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예, 목이 곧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교만이라는 단어하고 바꿔서 썼죠. 그러면 이 온유라는 단어하고 만나는 유사한 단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랑 만나면 겸손이죠.
그러면 한 번 더 연결이 돼요. 온유함은, 성경의 온유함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온유함은 강인하고 굳은 마음이에요. 뭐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강인하고 굳은 내가 굴복한 마음이 온유함이에요. 겸손함은 뭐라고요? 겸손함은 자기를 낮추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굴복시키는 게 겸손한 거예요. 목이 곧은 건 뭐예요? 교만함이에요. 교만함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는 마음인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온유함은 성경에서 겸손함과 같은 동의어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부드러운 사람들을 성경에 눈 쓰고 찾아봐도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성경에 온유한 자라고 나온 사람이 대표적인 인물이 그래서 성경에 둘이 나와요. 첫째는 누가 나올까요? 구약에서는 야, 이게 안 빠지네. 힘이 없네. <laughs> 세상에. 야, 이게 안 빠지네. <laughs> 네. <laughs> 예, 구약의 인물 중엔 모세가 나오고요. 신약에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내 멍에를 베라. 누구요? 예수를 나와요. 그리고 나중에 살펴볼 거지만 이 온유라는 단어는 누구에겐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누굴까요? 하나님 앞에는 쓰지 않는 단어예요. 성경 어디를 봐도 온유한 하나님은 없어요. 어, 왜 부드러운 하나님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뭐예요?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마음이 온유기 때문에 이 온유라는 단어를 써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예수에게 우리는 사용되고 있음을 보게 되죠. 한번 볼까요? 모세는 언제 사용됐을까? 출애굽기로, 민수기로 가봐야 되겠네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볼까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냐. 그러면 우리가 이 온유함으로 봤을 때는 모세의 부드러움과 따뜻함이 앞뒤의 사건과 만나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앞뒤 사건을 보니까 이상한 사건이 나오고 있네요. 십이 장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가 이 사건의 시작이에요. 예, 구스 여자, 모세 나이가 지금 팔십 한참 넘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새 장가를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새 장가를 든 것 때문에 누이하고 형이 너 뭐 하는 짓이야? 라고 따졌는데, 그때 따졌을 때의 그들의 질문과 꾸지람이 이 절입니다. 뭐라고 돼 있죠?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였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리고 나온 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 절의 말씀이 틀렸다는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온유함을 가져왔잖아요. 그러면 미리암과 아론은 어떤 상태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굴복시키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왜 모세와만 하나님이 얘기하셨느냐라는 말에는 하나님 앞에 모세는 완전히 굴복된 상태를 얘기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이 구스 여자를 취한 것에 대해서 성경에는 다른 설명은 일절 없습니다. 그가 왜 구스 여자를 새 장가들면서 아내로 맞이했는지, 그것이 왜 문제가 됐는지 다른 설명은 없어요. 근데 이 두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명확히 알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첫째는 미리암과 아론은 그렇게 모세를 비방한 이유가 모세를 비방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께 대들었던 거고, 반면에 모세가 그렇게 한 행동은 사람들에게는 비방받을 행동이었지만 하나님께 철저하게 굴복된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온유해졌다고 했을 땐 이 상태가 되는 게 맞는 거죠. 어떤 상태요? 사람들이 나를 비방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그 굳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바로 모세의 온유함이고 우리가 지금 선택해야 될 마음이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내 형이, 내 누이가 나와 평생 동고동락하며 내가 가장 큰 일을 할 때 가장 앞장서서 왔던 그 사람들이 나를 비방한다 할지라도 그 뜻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마음이라면 거기서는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모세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온유 마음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겸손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겸손함과 온유를 우리는 잘못 해석하면 안 돼요. 그냥 마냥 다른 사람 앞에서 좋은 게 좋은 거야가 아니에요. 지난번에 누구하고도 그 얘기 했는데, 그쵸? 매듭지어야 될 사건들이 있어요. 근데 싸우기 싫어서, 고난당하기 싫어요. 불편해서 우리는 그래서 자꾸 뒤로 자꾸 피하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에 저도 몰랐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이제야 좀 알겠어요. 좀 힘들어도 어느 순간에 끊어야 될 것들이 반드시 있는 것 같아요.
그 시점을 지금 놓쳤다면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혹시 여러분이 이러한 일들을 만나게 됐을 때 이 온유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유함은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자신을 철저히 굴복시킨 상태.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예레미야처럼 욕먹어도 앞으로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사야처럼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모세처럼 욕먹어도 욕먹을 짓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반면에 성경은 또 신약에선 반대의 개념으로 우리에게 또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그게 뭐죠? 마태복음 오늘 본문인 십일 장 이십구 절이 됩니다. 십일 장으로 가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그럼 오늘 본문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자, 십일 장 이십구 절 찾으셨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 그렇네. 이게 동의어였네요. 그렇죠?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 말이 같은 말이에요. 뭐예요? 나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굴복하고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굴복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뭐래요? 너희 마음에 쉼을 얻는데요. 그러면 앞절과 연결돼서 우리가 너무 항상 외우고 있었던 단어의 의미를 분명하게 알게 되겠네요. 이십팔 절에 뭐라고 돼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고하리라. 그러면은 단순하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굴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힘들다는 거예요. 네 짐이 무거운 이유는, 너의 문제가 무거운 이유는 그 문제를 가지고 너 혼자 끙끙 앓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 문제마저도 내게 맡겨야지. 그 문제마저도 내 거야 라고 하나님께 위탁하면 너의 마음에 뭘? 쉼을 얻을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배우라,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배우라는 얘기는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짐이 있어도 그 짐 앞에서 무릎 꿇지 말고 뭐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으라는 얘기죠. 그러면 뭐가 있다? 쉼이 있을 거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이게 두 가지네요. 어떤 문제 앞에 누가 비방을 하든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게 온유함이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진짜 쉼이 뭔지를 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조금 볼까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바울을 통해서 이 온유함은 뭐라고 했을까요? 무슨 열매래요? 성령의 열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겸손함과 이 온유함은 내가 갖고 싶어서 갖는 마음이 아니고 천성적으로 타고 태어나는 마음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을 받아야 가질 수 있는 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천성적으로 하나님께 굴복된 사람은 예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 앞에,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고 대항하는 존재들이거든요. 근데 성령을 받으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 하나님께 굴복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열매를 갖게 됐을 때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유익을 산상수훈에선 기가 막힌 은혜로 얘기합니다. 뭐를 기업으로 받는다죠? 온유한 자는 무엇을 기업으로 받는다? 예, 신기하네요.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가는데, 이게 부드러운 사람, 따뜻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 앞에 견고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거죠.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이유가 그래서 왜 온유함이 중요할까요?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땅이 주인이 되었을 때 그 땅을 망가뜨리는 거죠. 왜 우리 환경 문제가 터질까요? 요번 주부터 그래서 제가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도 좀 부탁을 드린 게 뭐냐면 주일만큼이라도 일회용품 한번 안 써봤으면 좋겠다. 최대한. 예, 그 플라스틱 통을 저도 이제 무의식적으로 정부에서도 풀어놔 버리니까 나도 무작위로 막 썼는데 생각해보니 아닌 것 같아서. 그게 우리끼리 조금 좀 하더라도 그래서 그냥 설거지거리 좀 나오더라도 그렇게 쓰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생각을 할 때 원초적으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환경오염 시키지 말아야지, 우리부터 지켜야지가 아니라 땅은 하나님 거니까 이거부터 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땅을 더럽히는 건 죄니까, 그 환경을 어지럽혀서 무너뜨린 건 우리가 죄악이니까 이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이걸 해야 돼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왜? 당신의 재산, 당신의 것을 지켜나가기 위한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 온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을 때 가장 중요한 마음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하신 이유는 그 아홉 가지 열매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맡길 수 있는 신뢰가 가질 수 있는 온유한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뭔가를 좀 주고 싶은데 맡기고 싶은데 불안해서 맡길 수 없고, 여러분을 볼 때마다 자꾸 가져와야 될 것 같고, 뭔가 갔다 가면 다시 가서 점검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맡겨놨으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온유함이라는 겁니다. 그 밑에 적은 것 같이 한번 읽고 마무리할까요? 곧 온유는 뭐라고요? 유약하고 부드럽다는 사회적 통념으로 기독교에서는 이해하지 않고 있다. 온유함이란 오히려 강인함과 하나님 앞에 굳은 신념을 표현하는 말이다. 모세가 그 어떤 위협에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킨 것처럼 예수가 십자가에서 끝까지 하나님과의 신뢰를 지킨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자신을 꺾고 굴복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다. 여러분은 온유함이 있으신가요?
만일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온유하셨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사역을 맡겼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믿고 신뢰하고 이루게 하셨을 겁니다. 만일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온유함이 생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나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요거 다시 한번 부르고 기도할까요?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오십이 장 다시 한번 부르고 우리 잠깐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온유함을 주옵소서. 그 온유함으로 당신의 일을 감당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